네, 커피 나왔습니다.
예. 아, 네. 아, 저,
네네.
그, 아니, 다른 게 아니고요. <laughs> 잘못 나왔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
아니. 예.
혹시 얼음 맥스시죠?
네, 좋아요.
네, 나왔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네, 네, see you.
또 올게요. 네. 아, 예. 어? 저 혹시 아?
이거 어떻게 알아요? 어? 또 누구야?
맞죠? 또 올게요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